저희 국민주권연대는 지난 팔 일 오후 한 시경에 오산에 있는 미 공군기지 앞에서 마이크 펜스 미 부통령 방한을 반대하는 긴급 기자회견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구 일날 오전 평택 미 함대 앞, 정문 앞에서 펜스 부통령의 천안함 기념관을 탈북자들과 방문하는 일정을 반대하고 규탄하는 긴급 기자회견을 또 진행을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먼 이 멀리 이 평택 해군 함대 앞까지 와서 마이크 펜스 부통령의 방한을 규탄하고 반대하는 우리 입장을 밝히고자 이곳까지 왔습니다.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방한을 하기 이전부터 리본 자르러 가지만은 않겠다, 최고의 대북 압박과 제재를 하겠다, 이런 입장들을 밝혀왔습니다. 지금 북한 선수단, 대표단, 응원단들이 차례차례 한국에 와서 평창올림픽의 성대한 성사를 위해서 남과 북이 혼신의 힘을 다 쏟고 있는 이 마당에 펜스 부통령이 방한을 해서 반북 여론을 형성하는 것 자체가 평창올림픽이 성대하게 성사되는 데에 대한 재를 뿌리고 찬물을 끼얹는 행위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평창올림픽이 평화올림픽으로, 남북의 통일올림픽으로 성대하게 성사되기를 우리 국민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바라고 있습니다. 평창올림픽이 성대하게 성사되는 것은 단순히 올림픽 하나가 잘 되는 문제가 아니라 반백년이 넘는 분단의 장벽을 뛰어넘어 화해와 단합, 통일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북 단일팀이 개막식에서 공동 입장을 할 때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해 수많은 참가자들이 기립박수를 치면서 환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이크 미 펜스 부통령은 자리에 앉아서 시큰둥한 듯이 공동 입장을 바라보는 모습 등 외교적 결례를 넘어서 기본적인 예의와 도덕이 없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 우리 국민들이 분노를 느끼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저희들이 진행한 어, 긴급 기자회견이나 규탄 행동들이 우리 국민들의 펜스 부통령과 아베 총리에 대한 분노의 마음을 담았다고 생각을 합니다.